고성으로 막 욕도 하고 키보드 막 부시려고 그러고 빨리 여기를 떠나야겠다, 이 업을 떠나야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많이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어, 제가 자주 하는 말 있죠. 메타인지를 해야 된다. 네, 안녕하세요. 부만사의 조팀장입니다. 아, 오늘의 주제는 이런 사람은 절대 피씨방 하면 안 된다 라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창업을 하다 보면요, 일이 정말 힘들 수도 있고 진상들도 많이 만나서 멘탈이 이제 나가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일들로 인해서 이제 다른 업으로 해야겠다, 다른 업으로 갈아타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일단 예를 들면 우리 피씨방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야, 이거 외부 음식 가지고 오지 말라고 여기저기 이렇게 써붙여놔도 그래도 가지고 오네. 아니면 두 명이서 와가지고 한 명만 컴퓨터 끼고 하고 한 명은 자리만 차지해서 뭐 잔다거나, 아, 우리는 자리를 렌트하는 사업인데 저러면 되나? 뭐 아니면 기껏 천 원 내고 요구하는 게 왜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뭐 주문은 또 너무 많은데 너무 힘든 거죠. 그래서 메뉴를 줄이든가 해야지, 이거 안 되겠다, 너무 힘들다, 너무 어린 학생이 뭐 흡연실에서 담배를 피지 않나, 고성으로 막 욕도 하고 키보드 막 부시려고 그러고 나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다, 다른 업 해야겠다, 뭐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고요. 뭐 카페나 뭐 술집, 뭐 치킨집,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많은데 자영업의 종류가 그런 분들도 고충이 많겠죠. 카페 같은 경우도 혼자 와서 이천 원짜리 아메리카노 시켜놓고 한 다섯 시간을 죽치고 앉아있는다거나, 아줌마 네 명이서 우르르 와가지고 음료 두 개만 시키고 아 저는 먹고 왔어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형태로 고충들이 각자 굉장히 많이 있을 텐데, 이 가뜩이나 매출도 안 나오는데 어 이거 저놈들 보는 것도 지긋지긋하다, 빨리 여기를 떠나야겠다, 이 업을 떠나야겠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많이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기존 장사에 어떤 싫은 점이 있어가지고 그 점 때문에 넘어오려고 하는 사람들은 종류만 다른 거지 넘어와도 그 싫은 점 또 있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 직장도 그렇잖아요. 직장도 다닐 때 야, 이 상사가 너무 또라이여가지고 아, 얘 때문에 못 버티겠다, 다른 회사로 이직했어요. 그 회사에도 또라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거 회사는 진짜 또라이가 너무 많구나, 나는 회사를 안 맞는다, 내가 직접 창업을 해야겠다. 창업을 했더니 또라이들이 커피를 먹으러 와요. 어, 그런 거죠. 그래서 야, 이게 또라이가 커피를 먹으러 오니까 이게 더 힘들구나, 차라리 회사가 낫구나. 그래서 다시 취직을 했더니 어? 이번엔 또라이가 없네? 아, 다닐만 하네? 하고 있었는데 막 사람들이 저보고 또라이라 그러죠. 그런 현상들이 계속 돌고 도는 겁니다. 그래서 그럼 어떤 사람이 창업을 해야 되냐? 어떤 사람이 창업을 하면 성공할 수 있냐? 기존의 장사도 잘했거나 잘하고 있는 사람, 그리고 실패를 하더라도 그 실패한 원인을 스스로 잘 인지해서 개선의 여지를 충분히 가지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피씨방으로 넘어온다고 하면 피씨방의 어떤 장점이 좋아서 넘어오시는 분이어야 돼요.
그런 분들이 어떤 단점들을 만나더라도 내가 생각했던 그 장점이 더 크기 때문에 그걸 감내하면서 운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운영을 해야 더 고민하고 더 잘 될 수 있는 거죠. 뭐 요즘에 알바 구하기 힘들잖아요. 알바 구하기 힘들어서 아, 다른 업종 해야지. 근데 다른 업종도 사람 안 구해지는 거 마찬가지죠. 그래서 아, 그럼 무인 창업을 해야겠다. 무인 창업했더니 뭐 이상한 아저씨 와가지고 노숙을 하지 않나, 뭐 애들이 와서 막 훔쳐가지 않나, 부시질 않나. 근데 이 무인 창업 특성상 이 수익 구조도 굉장히 약하거든요. 그런 단점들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남의 떡이 좋아 보이기 마련이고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그런 심리가 있어요. 이 사람이요, 사람은 자신이 잘 아는 그 분야보다 내가 모르는 분야에 확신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어, 제가 자주 하는 말 있죠. 메타인지를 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지금 어떤 상태냐, 이 희망회로의 힘이 이렇게 센 겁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업의 장점과 단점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아는 것이 중요하고, 단점보다 내가 생각한 그 이득, 장점이 더 큰지, 그리고 내가 얻는 이득을 더 극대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거를 항상 고민하고 발전하는 사람만이 이제 살아남고 성공할 수 있다. 요걸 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이 시대여서가 그런 게 아니라 이거는 뭐 지금, 지금까지 그래왔고요. 앞으로도 그런 겁니다.
여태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계속.
그래서 창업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뭐 이것 말고도 창업을 이제 준비하는데 고민되는 것들이 이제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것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콘텐츠 만들어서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